이번에 할 일은
아리 상대로 정화유체 진짜 개좋은데. 나는 본캐에서도 아리 만나면 정화유체 들거야. 요거 푸시하고 bottom 쪽으로 할게요. bottom이 좀 많이 싸우네. 푸시하고
또 우리 일러스트 모르는 것 빼곤 다 알거든.
bottom으로 할게요.
영혼의 물결, 무도자의 시, 장로의 종소리, 오랫동안 잠겨있던 꼬리의 열쇠, 힘이 내 안에 깃들어 있어.
뒤에 뭐 있는데? 오케이, bottom 한번 봐주고요. 근데 이거 아리 와가지고 이거 방금 저 안 왔으면 알리스타 죽었죠? 근데 아까 내가 로밍을 갔다 왔는데 아리보다 CS가 더 많네. 신기하게.
여기 가면 재미있는 일이 생길 것 같아.
와, 앨리스
그럼은 무시무시하고 강철에 물어뜯긴 상처, 영웅의 칼날이 깊숙이 찌르리.
잘못 봤나? 말파이트 궁 맞았는데 고치가 빗나가네. 최소 궁은 뺄 것 같은데? 이러면 잡을 수도?
적을 처치했습니다.
아리가 궁을 빨리 안 써가지고.
하는 거지? 아, 아니구나. 아, 내가 제일 좋아하는 노래하고 비슷해. 엄청 멋지잖아.
근데 지금은 좀 사려야 돼. 지금 이제 아리 궁하고 점화 다 있어가지고. 원래? 그럼 잡았는데?
적을 처치했습니다.
이런 눈덩이를 너무 많이 던졌나?
타이밍이 너무 좋은데? 게임이 너무 잘 풀린다. 일단 아리가 집 갔으니까 밀고 top을 가든 bottom을 가든 할게요. 근데 말파이트 이제 궁 돌아가지고 top 가는 것도 괜찮겠다.
영웅은 두려워하는 거 안 해. 좋아, 지금은 아무도 안 보니까. 이리 와, 우리 털복실 동뭉치.
몇 초지? 18초? 바로 갈게요. 유치야 그냥 쓸게요. 아, 미드 까진다.
우린 해치고 싶지 않았어. 그래서 눈으로 싸우는 거야.
잠시만요. 이거 아리 가면
적이 학살 중
눈덩이로 파묻어버리자!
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나 때문에 사람들이 다치는 거 별로야.
잡았다.
그래서 영웅이 되기가 그렇게 어려운 거겠지, 이런 거.
포탑 방패가 곧 소멸됩니다.
잡아주고 이제까지 잡았죠?
보답한 사태 일으키겠어.
더블 킬.
제가 먹을게요.
나보다 먼저 일으키기 없기야. <laughs>
블루 먹어주고 용까지
적을 처치했습니다.
잡았다.
빨리 가자, 윌러프. 상황이 안 좋은가 봐.
잡았어요. 궁 아낄게요. 써야겠다.
전장의 화신.
월식이 터져가지고.
처리하는 거지?
이거 잘하면 잡을지도?
가자, 윌러프.
까비. 안 아파요.
누구도 우릴 막을 수 없어. 초강력 주먹으로 다 부숴버렸으니까.
안 될 것 같은데? 잡았다 이거는. 바로 만년설이 묻혀줄게요. 정화 아끼고. 아! 까비. 내 건데.
영웅은 아주 용감하고 힘이 센 사람들이야. 비결이 뭔지 알아?
잡았죠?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아, 그거 말고.
맞았어요. 만년설이. 독박까지 맞춰주고 Q 마무리.
이건
오케이.
윌러프, 맞추는 거야.
근데 빠르다 우리. 제이스 잡으러 갈게요. 아이, 궁 아깝다.
죽지 않았어.
전 이제 볼게요. 이제 잡았어요.
으로 싸우는 거야.
아리는 알아서 잡으라 하고
윌러프, 우리 공부하려면
잡아주고.
적을 처치했습니다.
그렇지.
너도 누누 발음 못하잖아.
팀도 잘한다. 이게 팀이 잘해야지 누누가 좀 할 게 많아요. 이게 전라인에서 잘해가지고 내가 할 게 많아.
난 투명해질지도 몰라.
제이스 잡고 갈까?
걱정 마. 그래도 내 눈에 너는 보일 거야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세나 볼게요. 오케이, 잡아주고.
학살 중입니다.
이거 별로야.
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.
안되나 이거? 무리하지 말까?
앞으로도 계속 노래 시간!
Q. 웬만하면 잡을 때 Q로 잡는 게 좋아요. 이게 피 채울 겸
아니구나.
쿨 타임 돌려야 돼가지고 마무리는 Q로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 제압되었습니다.
오케이, 개무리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그 정화유체화 쓰지 마세요. 안 좋은 게 아니고 그 플래시하고 점화부터 연습을 한 다음에 최소한 금화까지는 찍고 하세요. 할 거면 금화 챌린저에서만 쓰는 걸로. 너무 깊긴 한데 근데 말파이트가 너무 단단하다. 잡아주고요. 어?
제압되었습니다.
이게 죽어? 뭐 이런 챔프가 다 있냐?
제압되었습니다. 소환사 한 명
어쨌든 이겼으니까.
승리.